네, 안녕하십니까. 씹개미티비의 씹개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사월 마지막 평일 사월 이십구일 장 종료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증시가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인버스 투자자, 특히나 인버스 투엑스 투자자에게는 제일 안 좋은 지금 찔끔찔끔 상승이 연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코스피가 한 방에 오르는 것보다 하루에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씩 오르는 게 레버리지 이티에프 투자한 투자자에게는 훨씬 안 좋습니다. 이 거꾸로 수익이 날 때는 훨씬 좋은 상황이지만 지금 레버리지 투자자한테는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인버스 투엑스 투자자한테는 지옥의 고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찔끔찔끔 오를수록 그 복리 효과 때문에 인버스 투엑스는 하루에 이 퍼센트씩 이 퍼센트씩 계속 하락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더 힘들어집니다. 자, 오늘도 손실폭이 커졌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첫 손절을 했습니다. 제 농협 본계좌 바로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인버스 투엑스를 첫 손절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미 이억 천칠백을 투자했지만 남아있는 돈이 별로 없습니다. 자, 오늘 천만 원치 현금화를 시켰는데요. 자, 오늘 천만 원치 현금화 시켰는데 어, 이억 천칠백 투자한 종목에서 천만 원을 현금화 시켰을 뿐인데 손실이 오백만 원 되었습니다. 어, 오백만 원 손절 확정이, 확정이 되어버렸고요. 이게 원금은 천오백이고, 어, 오백만 원 손실 꼴고 천만 원 현금화 시킨 걸로 이렇게, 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어, 인버스 투엑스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찍었습니다. 지금 손절하니까 그냥 천오백에서 오백이 뚝 날아가고 천만 원만 현금화 된 걸로 이렇게 떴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아직 뭐 인버스 투엑스가 많이 남아있는데 평가 금액이 일억 삼천 뿐이 안 됩니다. 투자 금액은 지금 이게 이억이 넘는데, 아, 오늘도 증시가 오를 줄은 맨날 맨날 반복입니다. 야, 오늘은 오를 줄 몰랐다. 오늘은 오를 줄 몰랐다. 내일도 오를 줄 몰랐다. 모레도 오를 줄 몰랐다. 맨날 첫날 반복입니다. 미치겠습니다. 미쳐 돌아버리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천만 원치 팔고 개별 종목을 좀 더 샀고요. 오늘 개별 종목 좀 매수를 좀 했습니다. 매수한 종목 설명은 다시 증권플러스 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개별 매수, 종목 매수하니까 관심 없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별로 보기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내역. 자, 오늘은 매도한 종목은 없고요. 매수를 다 했습니다. 아, 매도한 종목은 인버스 투엑스 밖에 없습니다. 손절한 천만 원치 손절한 거. 자, 그래서 오늘 새로 산 종목이 현대약품 삼백만 원치 매수했고요. 파미셀 삼백만 원치 매수했고요. 부광약품 삼백만 원치 매수했습니다. 자, 세 종목 다 제약 관련주, 코로나 제약 관련주 이슈가 있는 종목들로 세 종목을 다시 매수했습니다. 매수한 이유는, 어, 코스닥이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언제 무너져도 이상할 게 없는 코스닥이지만 이대로 계속 상승해도 이상, 이상할 게 없는 코스닥 차트가 완성이 되어서 자, 일단 제약주 세 가지 종목 사봤습니다. 그냥 반토막 나고 인버스가 두 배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고려산업, 이거는 어제, 어제 샀던 종목인데요. 오늘 아침에 익절 타이밍을 주었는데 놓쳐가지고 다시 하락하길래 한 백만 원씩 더 샀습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요거는 홍정욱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하면 완전 도박꾼이라는 인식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국내 주식 좀 많이 하다 보면 테마주를 왜 해야 되는지 아실 겁니다. 자, 어쨌든 뭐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자, 홍정욱 테마주. 홍정욱이 대선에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세력들이 작업하는 겁니다. 자, 비트컴퓨터는 원격 의료 관련주로 이거, 이 종목이 몇 날 며칠 동안 계속 올랐습니다. 자, 오늘 하락을 좀 해주, 해주길래 들어갔는데 살짝 물린 상태고요. 어, 떨어지면 밑에서 추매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전형적인 네버 다이 패턴입니다. 네버 다이. 뒤질 것 같은데 절대 뒤지지 않는, 마치 코스닥 코스피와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네버 다이 패턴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 퍼센트나 하락을 해주었지만 아직도 오일선이 살아있는 네버 다이 종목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화공영, 이거는 저번에 한번 들어갔다가 어, 많이 물린 종목인데요. 어, 이 종목은 자, 세력의 패턴을 읽었습니다. 자, 상한가 올리기 전 가격 오천 원, 오천 원까지 내렸다가 다시 N자형으로 들어올리는 어, 악마, 악마 중에 악마 패턴, 어, 그러한 세력이 지금 들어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천 원까지 버틴다는 각오하고 대응을 하면서 요거는 약간 길게, 약간 길게 스윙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월드, 이월드는 뭐 이낙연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총선 끝났으니까 대선 테마가 이 년 동안 움직일 겁니다. 이낙연 관련주, 이게 일반 삼성전자 이런 것보다 훨씬 안정적인 종목이 될 겁니다. 이 년 동안 한번 지켜보십시오. 자, 이월드 이거는 좀 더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더 내려서 물량을 늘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떡락해라. 음, 자, 그리고 다음 고려시멘트, 이거는 뉴딜 테마로 저번에 들어갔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어, 뉴딜 건설 테마 중에 제일 강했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상한가 친 가격에서 크게 올리는 척하면서 지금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매집 중입니다. 상한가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있죠. 종가가 계속. 그래서 이 종목은 물을 조금 타도 되고요. 기다렸다가 먹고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남광토건, 이것도 어, 뉴딜 테마로 들어갔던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어, 이화공영하고 비슷하게 하락이, 하락 추세가 나오다가 오늘 올랐는데, 이게 오늘 보니까 대형 건설사가 몇 개 올랐더라고요. 대형 건설사 어, 테마에 같이 엎혀가지고 같이 조금 올랐습니다. 자, 뉴딜 플러스 건설사 테마주. 자, 남광토건 기다렸다가 뭐 추매 조금 해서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매수한 종목들 설명 마쳤고요. 자, 인버스는 지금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제발 제 종목이 오늘 제발 오늘 매수한 개별 종목들이 반토막 나고 인버스가 떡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얼 주식 다큐입니다. 개미 투자자의 현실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사서 이까지 들고 올 수 있습니까? 일부러 하려고 해도 힘듭니다. 주구장창 내리기만 하는 종목. 야, 이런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대단합니다. 저도 제 스스로가 놀랍습니다. 야, 완벽한 우하향 차트를 만들어주는 종목을 제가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이 이렇게 어려운 거니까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안정적이고 안전하고 가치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투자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이런 종목 투자해서 이렇게 망하는구나 하고 지켜보시고 그냥 대리만족 느끼시면 됩니다. 자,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것들을 제가 대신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버스는 제발 좀 올라라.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인버스 비중을 조금 줄이고 개별 종목 비중을 조금 늘린 상태입니다. 자, 종목들이 많이 오르면 차익 실현한 다음에 다시 인버스에 물, 물을 타는 전략으로 한번 어, 대응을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어, 주말이 이제 연휴네요. 연휴, 연휴 동안 미국 증시가 떡락하기를 기대하면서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 힘내세요. 씹개미티비 보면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씹개미티비의 씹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